I'm going, going, going crazy. I'm going, going, going crazy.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금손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이야기는 대한민국에서 노동약자로 산다는 것, 배달, 경비 등의 비정규직 92명의 호소, 억대 연봉 삼성전자 노조의 파업 선언의 이야기입니다. 이 땅에서 노동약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서글픈 고통입니다. 우리나라 노동시장의 이중구조가 12대 88이라고 하는 것 아시죠? 전체 임금 근로자의 12%가 대기업 정규직인데 약 260만 명이고 나머지 88%가 비정규직으로 약 1936만 명에 속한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인 조선일보 기사는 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이 취약한 근로환경에서 일하는 프리랜서, 배달기사, 경비, 콜센터 직원 등 92명을 모아서 의견을 듣고자 지역순회 원탁회의를 열었다는 내용인데요. 원탁회의라는 용어 자체가 비정규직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 섭섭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날 참석한 노동약자들의 외침은 우린 고용안정이 절실하다, 이런 이야기였다고 합니다. 즉 가장 큰 희망은 고용안정입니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기사에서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리면 연대할 노조조차 없는 미조직 근로자였는데 이들이 쏟아낸 이야기는 지난 5월 29일 임금이 직장인 상위 4%에 속하는 삼성전자 노조가 임금을 더 올려달라며 파업을 선언한 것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의 얘기였다고 했습니다.
조선일보에 게재된 사설 삼성전자 노조 파업의 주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5% 임금 인상 거부 억대 연봉 삼성전자 노조의 파업 선언. 삼성전자 사내 최대 노조인 전국 삼성전자 노동조합이 29일 파업을 선언했다. 현실화된다면 1969년 창사 이래 55년 만의 첫 파업이다. 올해 임금 인상률을 5.1%로 하자는 사측 제안을 거부하고 노사협상을 결렬시킨 뒤 다음날 전격 파업을 선언했다. 삼성전자 직원은 평균 임금이 1억 2천만 원에 달하는 국내 최고 대우의 샐러리맨들이다. 극심한 반도체 적자에서는 벗어났지만 비상경영에 돌입해야 할 정도로 안팎에서 위기를 맞고 있다. 각국 정부가 총력전을 펴면서 반도체 산업을 키우는 가운데 인공지능 AI 시대의 도래로 밖에서는 경쟁 기업인 대만의 TSMC에 밀리고 안으로는 HBM 공급 시장에서 SK하이닉스의 주도권을 빼앗긴 상태이다. 전 직원이 마음을 합쳐 회사를 살리는데 주력에도 모자랄 판에 억대 연봉자들이 이 무슨 철부지 같은 떼쓰기인가, 이렇게 사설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원탁회의에서 쏟아낸 이야기 몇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직종에는 근로조건을 명시한 표준 계약서가 없다. 또 한 예술 분야 강사는 10년 동안 일하면서 강사료는 겨우 5천원 올랐다. 또 야간 가산수당 적용이 일률적이지 않고 임금이나 근무 조건을 사업주 마음대로 할 때가 많다고 호소했습니다. 또 일터에서 무엇을 우선적으로 개선해야 하는지를 물었더니 32.1%가 고용 안정을 꼽았습니다. 다음 순위로 임금이 29.8%였는데 참가자의 21.4%는 한 달 평균 소득이 100만 원 미만이었다고 했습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이게 말이나 됩니까? 죽이나 라면만 먹고 살라는 그런 말인가요?
또 현재 노동환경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노동약자에게 불리한 각서 작성을 금지해달라, 불법 하도급을 강력 건절해달라, 정규직과 비정규직 임금 격차를 줄여달라, 또 위험도가 더 높은 일을 하는 비정규직에게 더 많은 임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상 쏟아낸 이야기들은 우리 서민들의 살아가는 서글픈 초상화같이 느껴졌습니다. 약자들의 고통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고용노동부는 이날 회의에서 나온 의견을 정책에 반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고 볼 수밖에 없지만요. 예정이라고 하니 얼마나 반영할까요? 안 봐도 비디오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이 기사의 주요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원탁회의란 거창한 이름이 부끄럽게도 실상보다는 훨씬 빈약한 것이 아니냐는 이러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들의 고통과 아픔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공감을 하십니까? 제가 특별히 알아본 직종이 있습니다. 경비 분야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이름하여 단속 감시직이라 하더군요. 경비업법이 주된 법이라고 하는데 일제시대에서 출발한 법의 주요 내용이 바뀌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앉아서 지키고 순찰이 주된 업무라고 해서 근로기준법이 적용되지 않아서 휴일수당도 지급이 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또 편법으로 경비 업무 외 잡다한 일을 시키기 위해서 관리원이라고 해서 고용을 하고요. 계약 기간을 1개월 또는 3개월 또는 6개월씩 쪼개기 계약을 한다고 했습니다. 대표적 노동약자로 불리우는 경비직, 대개가 고령자들이 종사하는 분야인데 근로시간이 24시간 연속 근무라고 합니다. 물론 휴게시간과 잠자는 시간이 있습니다만 퇴근 때까지 24시간 근로 현장에 있으니 피로도는 엄청 엄청 가중된다고 하였습니다.
21세기 요즘에는 소위 동물복지라는 제도와 법도 있고 주 52시간제 등 이런 법이 있는데 노인복지가 아니라 노인학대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2교대, 3교대 등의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일자리도 나누고 소득은 줄어들지만 그래야 진정한 선진국, 인권국가, 복지국가로 갈 수 있는데 아직 많이 멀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선을 위한 문제는 입주민들의 비용 부담, 약자의 입장에서 특히 미조직 근로자여서 먹고 살렸고 입도 뻥긋 못하는 처지이고, 또 선거라는 것 때문에 국회에서는 법을 고치겠다는 의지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입주민 유권자들이 태산같이 많기 때문이겠죠. 언론 보도를 통해 아시는 사실들입니다. 걸핏하면 폭행을 당하고 상욕을 얻어먹고 부당 지시를 받는 현실을 알고 계시죠. 이상이 제가 별도로 알아본 경비직 분야의 서글픈 현실의 이야기였습니다. 대한민국의 노동시장이 12대 88로 기울어진 운동장의 구조 개선을 저희 생각에는 여당, 야당 모두가 외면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구호만 요란했고 윤석열 정부는 기득권층만 위한 정책의 발걸음을 계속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노동약자들을 위한 제도와 환경이 개선으로 정착되지 않는 희망 없는 대한민국이라면 어느 정권도 시민들에게, 특히 서민들에게, 약자들에게 환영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기를 바랍니다. 노동시장의 미래가 지금 이대로의 대한민국이 아니기를 희망해 보면서 여기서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감사를 드립니다.